이런 거 다 5만 원씩 한다.
그리핀도르.
얘 뭔데? 아, 그린핀도르구나.
기숙사. 이게 슬리데린. 여기.
신기하다.
후플푸프. 여기도 있어. 하나가 이름 뭐더라? 아, 레번클로. 맞아, 레번클로. 니플러.
니플러 초콜릿? 아, 그래서 금색이구나.
응.
귀여워. 얘 뭐 들었어?
좋아서 안 돼.
아, 안 열리나 봐. 옆에 스티커 있어.
아,
오, 지도, 지도, 텀블러, 텀블러. 이게 그 체스 아니야? 해리포터가 론 위즐리랑 헤르미온느랑 같이.
맞아.
이것도 다 모여있는 건가?
와.
이게 그건가 봐. 깡 같은 거. 이건 근데 세트도 있나 봐. 얘는 13,000.
와.
10. 아, 근데 이런 배지는 귀엽다. 이건 뭐야?
퀴디치가 종류가 공이 여러 개가 있어. 이거랑 작은 거랑 이거.
이거는 뭔 용도래?
스니치를 잡으면 게임 끝. 이거는 점수 몇 점씩, 10점씩.
아, 이 안에 들어있구나, 얘가. 자석이가 다 끼고.
그 스포야.
왜 이렇게 만드는 거야?
안 되지. 아, 여기 네 위저드 월드컵.
이건 뭐야? 지팡이야?
아니야.
이건 누구 지팡이야? 오빠, 황금알! 황금알. 이거 귀걸이인가? 아니네. 그냥 요렇게 있는 그거야.
한국이 다 니플러. 그죠?
근데 금색이라서 너무 예쁘다. 이어링 세트다, 오빠.
신비한 동물 사전 전부 다 여기. 가방이다.
오, 귀여워. 아, 다 똑같은 모양이구나. 근데 한 28,000원 하는 것 같은데? 맞네, 28,000원짜리네.
엄마.
나 이거 그건 줄 알았어. 잡아 당기면 이렇게 쪼르륵 들어가면서 말하는 거 뭔 줄 알지?
그냥 고정하는 거 아니야?
반지 같은 건가 봐. 이렇게 해가지고 애 앉아있는 듯이.
뽕뽕 시봉.
<laughs> 어? 어때?
부푸푸푸.
튀기나? 푸푸푸푸.
여기 부엉이 샵일걸?
부엉이를 사는데요?
우와. 아쉽다.
모든 맛 약간 뭐다. 구토 맛, 코딱지 맛 이게 이거야.
그러니까 근데 구토 맛이랑 코딱지 맛이랑 또 뭐 있는지 알 수 있어야지. 얘는 뭐야? 그냥 비스켓통인가?
이거
이거는 근데 생각보다 볼 게 없네.
유진하고 개구리 새끼야.
아니야?
응, 이거. 이거 아니야?
진짜인가? 어, 마그넷이다 얘는.
이거. 러브 포션.
그게 뭐야? 사랑에 빠지는 거야?
사랑의 뭐야.
우와, 이게 뭐야? 귀.
장난감 하는 거.
이게 뭔데? 이걸 놔두면 여기 있는 소리를 갖다가 내 귀로 들을 수 있는 건가?
그러니까 멀리서 이렇게 종이컵 같이.
그러니까.
개구리 새끼들.
귀엽다.